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제이컴퍼니입니다. 네, 지금 저는 고양이 임보하러 지금 여기 고양이를 데리러 잠깐 왔습니다. 자, 오다가 <clears throat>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지금 정청래 후보 또는 박찬대 후보 지지자들끼리 엄청나게 유튜브에서 서로 비난을 퍼부으면서 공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이들이 모여서 토론회를 한번 해본다 라고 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여기저기 전화해서 섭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장소는 섭외가 됐고요. 그 다음에 시간은 내일 저녁 8시. 그 다음에 우리 쪽 박찬대에 지지하는 유튜버들은 섭외가 다 됐어요. 중립 유튜버는 제가 섭외를 했는데 처음에는 하시겠다 그러다가 지금 못 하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섭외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유튜버분들 혹시 박찬대를 지지하는 유튜버분들은 다 오겠다 했고요. 사회는 서승원 박사님이 보시기로 했고, 그 다음에 정청래 지지하는 유튜버들 두 분을 긴급하게 모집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제가 여기저기 전화 돌리고 있는데요. 지금 아직 전화 통화가 다 안 돼가지고 섭외가 되는데, 우리가 진짜 한번 유튜버들끼리 막장 토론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게 다들 서로 민주당을 위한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혹시나 내가 토론을 하고 싶다 또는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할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이컴퍼니 010-4379-8289로 문자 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만약에 섭외가 안 되면 못하는 거고요. 섭외가 되면은 진행을 하는데, 솔직히 뭐 자기가 지지하는 유튜버, 자기가 지지하는 그 후보를 위해서 이 토론회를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안 올 이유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자꾸 싸우잖아. 그리고 그런 거 싫다며. 그래서 드러났고, 아니 여러 명 있잖아요. 그 지금 정청래 지지하는 유튜버 사사건건, 그 다음에 뭐지? 그 다음에 누가 있어요? 누가 있지? 각동수 TV, 그 다음에 이동형 TV, 뭐 또 누가 있지? 겸손은 힘들다 또 있고, 그 다음에 시사타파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있잖아. 그리고 정청래를 지지하는 유튜버들이 있어. 그러니까 서로 공격을 하고 있잖아. 우리 막 유튜버들끼리 막 하면서 막 뭐 서로 비난하고. 자, 이번에는 그 토론회의 기획을 제가 했는데 어떤 기획을 했냐면, 첫 번째 선서. 이번에 누가 당대표가 되던 우리는 당대표가 되신 분은 절대 비판하지 않기. 과거에 있었던 일. 앞으로에 대해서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토론회 때 서로 유튜버들끼리 공격하기 없어요. 유튜버들끼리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정청래냐 박찬대냐 이것만 서로 싸우는 거예요. 예, 그래서 100분, 한 100분 갖다 모자르니까 120분 토론을 하는데, 자기 모두 발언, 자기 발언이 있고요. 왜 박찬대를 지지하는지, 왜 정청래를 지지하는지 그런 발언을 각자 1분씩 하고, 그 다음에 그 주도권 토론으로 해가지고 10분씩 해서 질문 던지고, 각자 유튜버에게 질문 던지고, 왜 그것 때문에 하냐, 또 이런 문제는 뭐가 있냐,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토론을 해서 그 토론에 대한 걸 많은 유튜버들이 볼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 유튜버들 지금 섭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청래 지지하는 유튜버들이 아직 섭외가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서로 유튜버들끼리 공격 안 하고요. 그냥 우리끼리 서로 정청래냐 박찬대냐, 정말 민주당을 위해서, 이재명을 위해서 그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 걸로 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내일 8시입니다. 내일 8시 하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디서, 만약에 내일 우리 쪽 스튜디오가 더 크다, 그럼 상관없어요. 거기 가서 하든지. 지금 정해져 있는 다른 데고요. 우선 일단은 시사급발진님, 저, 그 다음에 그 사회는 우리 서승호 박사님. 이게 만약에 상대편에 있어야 돼요. 우리끼리 모이면 안 돼요. 네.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가 뭐지? 신의 한 수가 뭐예요? 그래서 상대편이나 또 중립, 나는 이런 거 싫다, 중립이다 라고 하는 유튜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총 5분을 섭외해서 120분 토론을 하고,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또 구독자들, 그러니까는 정청래 지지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박찬대 지지하는 사람들의 그런 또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정청래 지지하시는 분들은 빨리 얘기하세요. 정청래 지지하는 유튜버들에게 토론회가 열릴 거니까 참여해달라고. 아, 이거는 너무나 좋은 거 아닙니까? 서로 싸우지 말고 한번 방송에서 서로 한번 그 지지 유튜버들끼리 한번 해보자고요. 만약에 안 된다, 싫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러면 그 싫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아니 방송에서 할 수 있으니까 토론회를 한번, 이게 어떻게 보면은 화합의 의미일 수도 있어요. 어차피 전제는 똑같아요. 이재명 대통령의 아주 그 국정 운영에 대해서 도움을 주고 싶다. 정부를 지지한다. 그 다음에 민주당을 사랑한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네, 그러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하면 되는데, 제가 그 정치한자님한테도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또 시사급발진님한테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뭐 서성마 박사님한테도 얘기했고, 저도 있고, 또 성수대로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근데 자, 하고 싶으신 분들 하는 거고, 못 하시는 분은 어쩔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시사타파님한테도 전화를 했고, 그 다음에 각돈수님한테도 전화를 했고, 근데 그 회의 중이라서 전화를 지금 못 받아서 답변이 없습니다. 그러기 전에 제가 먼저 이걸 제의하고, 만약에 할 수 있다 그러면 누구든지. 근데 지금 정청래 지지하시는 유튜버분들이 섭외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청래를 지지하시고 각 채널을 지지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토론회가 있는데 어떨까? 재밌지 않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첫 번째 그게 되는 건데, 나중에 우리가 또 이렇게 가열됐을 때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해요. 자, 이동현 씨 자신 있으면 나오세요. 아니면 거기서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누구야? 털보씨 자신 있으면은 나오세요. 어차피 토론이잖아요. 대신 서로 유튜버들끼리는 비판하지 않기. 뭐 저 유튜브가 뭐 어떻고 저떻고 뭐 옛날에 이런 거 말고, 말 그대로 진짜 갈라치기가 아니라 그러면 정책이나 아니면 이 사람에 대한 그 후보 검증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면은 이거보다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내일 8시에 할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상대 쪽이나 우리 쪽이 섭외가 안 되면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무산될 수밖에 없어요. 최평이든 누구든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유튜버한테 얘기하세요. 전달해서 제 게시판에 지금 글 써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면 역사적으로 민주당에서도 그렇고 유튜버들끼리도 그렇고 굉장히 화합적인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정말 각자의 채널에서 얘기하는 것보다 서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 증명될 수도 있잖아요. 어때요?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짧게 방송을 하는 건데 누구든지 유튜버분들 해봅시다. 제가 오늘 만약에 그게 섭외가 되면 저희 쪽 질문지와 그쪽 질문지를 같이 합쳐가지고 서로 그 질문지를 놓고, 그 다음에 주제에 대해서 놓고, 그 다음에 한번 우리가 100분 토론처럼 정말 후보들이 토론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지 않을까요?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이런 게 바로 진짜 검증 아닐까요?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봅시다. 뭐 자신 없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좀 부담스럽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많은 구독자들이나 많은 민주당원들이 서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어차피 8월 2일에 끝날 거겠지만 내가 토론에 자신 있다 그러면 누구든지 선착순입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